제가 내려가지 못하게 된 몇 가지 이유를 고백을 하자면, 제가 사는 해발 620 장수 덕유산 산기슭보다 주거 조건이 확실히 좋아요. 여기가. <laughs> 일단 외롭지 않고 사람들을 많이 만나니까 저는 강아지하고만 지내거든요. 두 번째는 뜻이 통하는 사람들을 또 많이 만날 수 있는 거 하고요. 때를 걸르지 않고 식사를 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보고 싶은 사람들, 또 알고 있는 친구, 후배, 선배들을 전화 한 통 하면은 냉큼 달려오더라고요. 이 시골에 있을 때는 연락을 해도 오기 힘든 분들인데 농성장이다 이 말 한마디에. 그래서 오늘 9일인데 하염없이 날짜가 길어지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만은, 그러다 보면은 또 농사 준비가 안 되니까 또 잠시 떠날까 생각도 합니다.
영상 준비를 할까요? 저쪽에서?
저는 여기 있으면서 몇 가지 둘러보셨겠지만은 요구하는 게 세 가지로 이렇게 요약이 됩니다. 백남기 농부님의 쾌유를 비는 마음, 또 백남기 농부님을 쓰러뜨린 그 당사자, 책임자들의 사과와 퇴진, 그리고 우리 농업을 살리자. 위에 있듯이 쌀이 생명이다. 이 한 세 가지가 되는데, 백남기 농부님에 대한 사과는 우리 농업을 이렇게 망가뜨린 거의 뭐 회생불능 상태입니다. 이 농업을 망가뜨린 게 백남기 농부님이 광화문에 오게 된 가장 큰 원인이에요. 우리 농업이 이렇게 처참하게 망가지지 않았다면은 백남기 농부님을 비롯한 3만 농민들이 광화문에 모이지 않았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박근혜 뭐 이빨은 사과가 있다 하더라도, 또 강신명 경찰청장이 퇴진을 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사과가 완성된 게 아니다. 이 지경으로 만든 이 농정을 파괴한 농사, 농촌, 농민 파괴한 모든 정책을 철거하는 것, 폐지하는 것, 한미 FTA, 한중 FTA, 앞으로 줄줄이 예정되어 있는 여러 FTA 폐기하는 것, 이런 것이 진정한 농민에 대한 사과고 백남기 농부님에 대한 사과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 위치에서 할 수 있는 역할을 어디에 있게 되든 계속해 나갈 생각이고, 여기 오신 분들도 오늘 시민 번개팅이 앞에 일자가 붙으면은 앞으로 2, 3, 4 나갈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주 이런 자리에서 또 다른 뜻있는 자리에서 만나 뵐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